음?
멋진 손님이 되고 싶어요.
오늘은 코지랜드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버니, 버니.
서둘러야 해. 손님이 곧 도착할 거야.
어? 어?
아이고, 쉐이크를 만들어야지. <laughs>
아, 맛있다.
안녕, 버니 엘로. 내가 동화책 읽어줄까?
그럼 우린 그럴 시간 없어.
코지랜드 폴짝뛰기 챔피언 개구리 아저씨가 올 거야.
응? 응.
같이 하루 종일 폴짝뛰기 하면서 놀 거야.
응. 응. 응.
생각만 해도 신난다! <laughs> 폴짝 폴짝!
어? 아, 그래. 애니한테 가봐야겠다. 응, 응. 응, 응. 우와.
우와.
어.
다람쥐야, 대단한데.
아, 친구들 안녕.
크로, 어서 와.
어, 어서 와.
크로가 재미있는 동화책 읽어줄까? 응?
<laughs> 정말 잘한다.
우와. <laughs> 예.
<laughs> 네가 와줘서 기뻐, 다람쥐야. 도토리 먹을래? <laughs> 아.
아,
어, 파랑새 아가씨 안녕? 모자가 참 예쁘다. 맛있는 참깨빵 좀 줄까? <laughs> 자. <laughs>
참깨빵은 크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저, 저기, 아, 음,
크로 벌써 가려고? 내일 과자 파티에 꼭 와.
<laughs> 내가 특별한 과자를 준비할 거야.
음, 그래.
어?
아, 친구들한테 동화책을 읽어주면서 놀고 싶었는데. 근데 다들 나보다 멋진 손님을 좋아해. 내일 파티에선 크로도 멋진 손님이 되고 싶어. 아!
<laughs> 크로, 뭔가 원하는 게 있니?
어, 어, 디보, 크로는 멋진 손님이 되고 싶어.
그걸 원한다면 주문을 외워봐.
어, 디딩 버딩 디보 디보딩.
예, 띠링 보링 디보디보딩.
예, 와, 와.
안녕 안녕 내 이름은 디보. 선물을 받고 싶을 땐 이렇게 주문을 외워봐.
띠링 보링 디보디보딩.
원하는 것이 있으면 갖고 싶은 것이 있으면 다 함께 주문을 외워봐.
디보 난 선물공룡 디보.
디보 디보 디.
주문을 들으면 그 어떤 선물이라도 다 내게 줄 수 있지.
원하는 것이 있으면 갖고 싶은 것이 있으면 다 함께 주문을 외워봐.
디딩.
디보 디보 딩!
얘들아, 원하는 게 뭐야? 나한테 말해봐.
난 친구들이 좋아하는 멋진 손님이 되고 싶어.
안녕 안녕 내 이름은 디보. 선물을 받고 싶을 땐 이렇게 주문을 외워봐. 딩딩 디보 디보 딩.
와, 고마워, 디보. 어, 어? 아!
이건 마법의 옷장이야. 네가 멋진 손님이 되는 걸 도와줄 거야.
아, 정말 신난다. <laughs>
<laughs> 자, 난 그만 가야겠어. 내일 파티 음식을 준비해야 되거든. <laughs>
아, 알았어. 그럼 내일 봐, 디보. <laughs>
음, 이 옷장이 크로를 멋진 손님으로요?
음. 음. 난 모두에게 웃음을 주는 손님이 되고 싶어. 응? 우와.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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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아! 어, 이건 바보 같아. 음, 친구들한테 신나는 모험 얘기를 해주고 싶어. 응? <laughs> 으아! 아니야, 바이킹은 아닌 것 같아. 아, 아, 크로가 원하는 건 말이지.
크로는 멋진 손님이 되기 위해 노력했어요.
아니야. 아, 이것도 아니야. 아이고, 이건 또 뭐야?
그리고 다음 날
어, 좋아. 이젠 마지막이야. 내가 원하는 건 <clears throat> 멋쟁이에 깔끔하고 세련되고 우아한 완벽한 손님이야.
음, 아,
와, 크로가 멋진 신사가 됐어요.
바로 이거야. 음, 안녕하십니까. 저는 크로스토퍼, 아, 크로스토퍼입니다. <laughs> 좋았어. 멋쟁이 신사로 변장하고 최고의 손님이 되는 거야. <laughs>
근데 애니, 크로는?
어, 아직 안 왔어.
이상하다. 크로가 파티에 빠질 리가 없는데.
어,
응?
어?
어? 어,
에헴. <clears throat> 나는 크로스토퍼요. 크로의 친척이죠. 아주 먼 친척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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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서 반가워요.
유감스럽게도 크로가 오지 못하게 됐어요. 그래서 내가 대신 왔습니다.
우와, 새로운 손님이네.
들어오세요. 어서요.
<laughs>
어, 공룡이 먹는 특별한 과자를 준비하고 싶은데 어떤 과자가 좋을까?
난 평생 동안 모험을 즐겼어요. 음, 해적선을 탄 적도 있었지요.
해적선이요? 우와.
어.
어느 날 상어가 나타났지 뭡니까?
우와.
난 대포를 쏴 멋지게 물리쳤어요. 하지만 위험은 계속됐어요. 우호! 집채만한 파도가 밀려온다. 닻을 올려라! 전속력으로 전진!
우와.
아흠.
무슨 과자를 가져가지? <laughs> 먹을 걸 생각하니까 배가 고프네.
음, 아, 이건 서커스단에 있을 때 배웠지요.
우와.
음, 난 서커스단에서 최고의 광대였습니다.
멋져요. 멋져요. 정말 재주가 많으시네요.
음, 음, 음.
얘기 또 해주세요.
아, 아, 저기 저 여러분은 어때요? 이제 여러분의 얘기를 듣고 싶은데.
우린 재밌는 얘기 잘 몰라요.
얘기는 늘 크로가 해줘요.
<laughs>
맞아요. 그런 얘기를 아주 잘해요.
에,
정말? 아, 저기 정말?
예.
어, 크로가 보고 싶어.
나도.
나도 그래.
어.
어?
음, 음, 어? 어, 이러다가 과자 파티에 늦겠네. 어?
그래, 찾았다. 구름 솜사탕.
아, 다른 얘기 하나 더 할까요? 하늘의 별을 보려고 망원경을 들여다봤는데.
어, 맞다.
에?
크로도 별 보는 거 좋아하는데.
우리한테도 보여줬어요.
아, 그, 그래요? 아,
크론 발명도 참 잘해요. 어, 크론 언제나 파티의 멋진 손님이었는데.
아, 크로는 바보. 친구들은 내 있는 그대로를 좋아하는데 크로는 그것도 모르고 바보 같은 짓을 해버렸어. 어?
크리스토퍼 씨, 괜찮으세요?
어, 아, 문제가 좀...
뭔데요?
어, 저기 실은 말이지요. 아, 저기 난...
크로!
크로!
친구들 미안해. 크로는 멋진 손님이 돼서 모두를 즐겁게 해주고 싶어서 정말 미안해.
그치만 크로, 넌 항상 우릴 즐겁게 해주는 걸.
맞아. 우린 있는 그대로의 크로가 좋아.
나도 그래.
응? 응? <laughs> 아, 아, 얘들아. <laughs>
이게 공룡이 먹는 특별한 과자야?
음, 우후.
우와!
멋진 손님에게 줄 만큼 특별하지.
고마워, 디보.
<laughs> 어? 아유, 어, 미안해, 올리버. <laughs>
어, 디보.
디보!
우리 모두 친구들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하도록 해요.